자, 여러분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to부정사라고 할 때 얘는 어떻게 생긴 것을 우리가 to부정사라고 하느냐? to를 쓴 다음에 뒤에다가 동사 원형을 쓴 것을 우리는 to부정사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자, to부정사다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이 반드시 to를 쓴 다음에 뒤에 동사 원형을 잘 썼는지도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to 다음 뒤에다가 동사 원형을 쓰지 않은 것은 다른 또 어, 다른 어, 실수를 한 것이기 때문에 틀리게 되죠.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이 to, T O O를 쓴 다음에 그 뒤에다가 to를 쓰고 동사 원형을 잘 썼는지를 확인을 해주시고요. 자, 한번 보면은 자, too 형용사 to부정사의 의미가 자, 밑줄 그을게요. 무엇 무엇 하기에 너무 무엇 무엇하다 혹은 너무 무엇 무엇해서 무엇 무엇하지 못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정의 뉘앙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시를 한번 보자면은 He's too young to drive a car 이라고 하게 되면 자, T O O가 나오고 난 뒤 어린이라고 하는 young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고 뒤에 to부정사가 나왔어요. 그렇다면 해석을 할 때는 to부정사 하기에는 지나치게 어리다라고 해석을 하겠죠. 그래서 자동차를 운전하기에는 지나치게 어리다라는 말이에요. 그럼 그게 무슨 말이냐? 운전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너무 어린 나머지 운전을 못한다라는 말이에요. 자, 그래서 T O O 쓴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 쓰고 뒤에다가 to부정사 요 틀 여러분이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선생님 아까 말씀을 드렸죠. 자, too, to가 나오게 되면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이 바꿔야 되는 것이 바로 so that 구문, so 형용사 대 주어 cannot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too to 구문은, 자, too to 구문, 어, 이렇게 너무 무엇 무엇한 나머지 무엇 무엇 할 수 없다라고 해석이 되는 바로 이 too to 구문은 so that 구문으로 바뀌게 되는데 이렇게 so that 구문으로 바뀌게 될 때는 쌤이 아까 뭐 조심하라고 했어요? 이 자리에다가 어, can't 쓰는 거 기억하라고 했죠. 그래서 can't를 반드시 써가지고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문장을 다시 한번 더 볼까요? He's too young to drive a car. 자동차를 운전하기에는 지나치게 어려요. 즉, 너무 어려서 자동차를 운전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얘를 so that 구문으로 바뀌게 되면, 바꾸게 되면은 자, so를 쓴 다음에 young을 그대로 데리고 오죠. 사용된 young을 그대로 데리고 오고요. 그 다음에 이 to부정사를 무엇으로 바꿀 거냐면 이 to부정사를 that 주어 cannot 동사 원형으로 바꿀 거예요. 그래서 자, to부정사 뒤에 있는 이 to부정사를 무엇으로 바꿀 거냐? 뒤에 나온 to부정사를 that 주어 can't 동사 원형 이렇게 바꿀 겁니다. 그래서 요 틀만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그러니까 어, to drive a car 이라고 하는 것을 he cannot drive a car 이라고 절의 형태로, 즉 to부정사 to 다음에 나오는 동사 원형을 우리는 무엇으로 바꿀 거냐? that 주어 can't 동사 원형 이렇게 바꿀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절로 바꾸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치? 어, 쉽게 말하면 to부정사 구를 절, 주어 동사의 틀을 갖춘 형태로 바꾸는 거예요. 어, 그러면 자, 여기서 하나 더 여러분이 보셔야 되는 게 있는데요. 자, that 이하의 주어가 주절의 주어랑 일치하는 경우에는 그대로 쓰고 일치하지 않는 경우에는 일반적인 주어 we나 they 등으로 쓴다. 또한 cannot 뒤에 타동사가 오는 경우에는 알맞은 목적어를 써줘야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The car is too fast to stop 이라고 했을 때요. 자, 여기 지금 뭐가 빠져 있냐면 보세요. 내가 얘를 이렇게 so that 구문으로 바꿀 때 만약에 to부정사를 누가 하는지를 알려주고 싶다면은 이 자리에다가 자, 요렇게 쌤이 표시를 해볼게요. 이 자리에다가 뭘 쓰게 되냐면 자, 위로 올라와서 이 자리에다가 for를 쓴 다음에 목적격의 형태로 누가 to부정사 하는지를 나타내요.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자, to부정사를 누가 하는지를 알려주고 싶을 때는 to부정사의 앞에다가 for 쓴 다음에 목적격을 데리고 와요. 그래서 여러분이 so that 절로 바꿀 때 이 자리의 주어는 모르겠으면 for 쓴 다음에 목적격이 나와 있으면 이 목적격을 데리고 오는 거야. 이 목적격을, 그치? 이 목적격을 주격으로 바꿔서 예를 들어서 The car is too fast for us to stop 이라고 했다면 The car is so fast that we cannot stop it으로 바뀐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때에 따라서요, 이 의미상의 주어, 즉 to부정사를 누가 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안 알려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는요, 그냥 일반적인 주어기 때문에 생략되었겠거니 생각을 하시고 we나 they 뭐 요렇게 여러분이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어, to부정사를 누가 하는지가 아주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다면은 분명히 이 자리에다가 to부정사 앞에다가 for를 쓰고 목적격을 써서 누가 to부정사 하는지를 알려줬을 겁니다. 우리가 이런 걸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에서 이제 한 가지 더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타동사가 나오는 경우에 목적어 쓰기예요. 자, 보세요. 지금 too to 구문에서는요, 목적어를 안 썼죠. to부정사 뒤에요. 그쵸? 어, to부정사 stop이라고 했을 때 이 to부정사가 데리고 오는 자신만의 목적어가 있거든요. 무엇을 멈추는지 얘기를 안 했어요. 그쵸? 그런데 자, so that 구문으로 바꿨더니 무엇을 써줘야 돼요? it을 꼭 데리고 와야 돼요. stop 뒤에. 그래서 자, too to 구문에서는요, 목적어를 쓰지 않아요. 언제? 이 뒤에 나오는 얘랑, 자, 뒤에 나오는 이 자리에 나오는 친구랑 앞에 나온 얘가 같을 때, 요 설명이 빠졌죠. 그쵸? 뒤에 나오는 친구와 앞에 나오는 주어가 같을 때 too to 구문에서는 안 씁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이 문장에서 it을 쓰면 틀리는 거예요. 음, 뒤에 나오는 to부정사의 목적어, 무엇을 멈출 것이냐. 그 무엇을 해당하는 말과 앞에 나오는 주어가 같으면요. too to 구문에서는 쓰지 않아요. 그런데 자, so that 구문에서는 반드시 써주셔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too to 구문에서 so that 구문으로 바꿀 때 이 자리가 타동사다라고 하면 목적어를 꼭 써줘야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무엇에서는 어디서는 안 쓴지 기억을 하세요. 어디에서는 안 쓴다고 했어요. Too to 구문에서는 안 써요. 알겠죠? Too to 구문에서는 안 써. 그런데 so that 구문에서는 써요, 안 써요? 써요. 그쵸? 어, so that 구문에서는 써줘야 됩니다. 여기서 서술형 문제 엄청 많이 감점이 돼요. 그리고 서, 이제 서술형 문제를 부분 감점하지 않고 그냥 부, 조금이라도 틀리면은 다 틀리게, 그쵸? 그냥 다 틀리게 보는 학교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안 써가지고 어, 그냥 다 틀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이 서술형 문제를 정확하게 풀려면 이런 것까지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너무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기에서 감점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앞에 나오는 주어와 to부정사의 목적어가 같으면 없애. 그렇지만 so that 구문에서는 꼭 써줘야 돼. 그거 기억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too to 구문을 배우게 되면 한 가지 더 나오는 게 있어요. 걔가 누구냐면 바로 이 별표 하나 쳐줄게요. Enough to, enough to. 그래서 자, 아까 전에 틀 한번 볼게요. To 형용사 부사 to 부정사, 얘가 이제는 어떻게 될 거냐? 형용사 부사 enough to 부정사 이렇게 될 거예요. 형용사 부사 enough to 부정사. 뜻은 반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뜻은 반대. 그래서 얘는 어떤 말이냐면 너무 무엇 무엇 한 나머지 무엇 무엇 할 수 없다. 무엇 무엇 하지 못한다라고 해석을 했잖아요. Enough는 여러분 충분한이라는 뜻이죠. 충분한 아니면 충분히 이런 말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enough to 부정사를 쓰게 되면은 무엇 무엇 하기에 충분히 어떠어떠 어떠어떠하다. 충분히 어떠했대서 무엇 무엇 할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해요. 그러니까 얘는 얘들아, 긍정적인 의미일까요? 부정적인 의미일까요? 긍정적인 의미지. Enough to는 좋은 뜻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무엇 무엇 하기에 충분히 어떠어떠하다. to부정사하기에 충분히 형용사 혹은 부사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자, she's young enough to carry the box 라고 하게 되면은 그녀는 충분히 어려요. 그쵸? 무엇하기에? to부정사하기에. 그러니까 선생님이 요렇게 한번 표시를 해줄게요. 그러면 자, 그러면 자, 요렇게 그냥 끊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상자를 나르기에 충분히 어리다라는 말이죠. 그러면 얘를요, 또 무엇으로도 바꿀 수가 있냐면 so that 구문으로도 바꿀 수 있거든요. She is so young that She can carry the box. 이렇게도 바꿀 수 있어요. 너무나도 어린 나머지 박스를 나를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얘는 can't를 썼잖아요. too 때문에. 여기서는 뭘 쓰는 거예요? can을 쓰는 거죠. 그렇죠? So that 구문으로 바꾸실 수 있으셔야 돼요. He is clever enough to answer the question 이라고 하게 되면 그는 충분히 어떠해요? 똑똑해요. 무엇하기에? 대답을 하기에. He's so clever that he can answer the questions 라고 바꿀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enough to 부정사라고 하게 되면 긍정의 의미, 충분히 어떠어떠하다. too라고 할 땐 얘가 부정이기 때문에 너무 뭐뭐하기에 너무 어떠어떠하다. 뭐뭐할 수 없다. 이렇게 여러분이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